오빠, 우리 이제 어디로 가요? 응? 응, 알았어. 대장님. 대장님, 우리 이제 어디로 가요? 대장 오빠? 왜? 대장 오빠 맞잖아. 아, 근데 나는 베린이라서 사람 너무 많은 데 가면은 무서워서 못 다니겠어. 아니, 사람 없는 데 가자는 데가 아니라. 안 끝나자. 응? 아니. 오빠, 나 잠깐만.
왜? 아니, 말을 해. 왜? 왜 들어와갖고. 아, 나 이것만 하고 끈다고. 그러니까 나가라고 좀. 짜증나게 하고 있어, 진짜. 씨.
오빠, 공주 등장? 응? 나 착륙한 줄도 몰랐네. 아니, 엄마가 샵 예약한 거 좀 봐달라 그래갖고. 나 완전 효녀지. 화장실? 뭐 화장실 같은 건 몰라, 진짜.